맘마조. 아직 이것저것
기저귀밖에 없는.
세팅이 아직 필요한. 이건 이렇게 물티슈뿐이고. 어? 한 번 더 체크가 필요한? 어, 얘 왜 이렇게 찍기가 어렵다? 짐볼은 다 익지 않은 육아서.
어떤가요, 기분이?
기분?
네.
아직은 아무렇지 않네.
음. 아무렇지 않아요?
음.
떨리지 않나요?
내일 병원 가면 떨릴 것 같아요.
어허, 떨리, 응,
왜냐면 저는 병원을 입원하거나 수술해본 이력이 <laughs> 없어서 사실 무슨 기분인지 잘 몰라요.
응, 맞아요. 내일이면 느끼겠죠?
그리고 사실 저는 아예 모르거나 예측할 수 없다면 상상을 잘 안 하고, 그 사실 병원이나 이런, 그러니까 전문가들한테 모든 걸 다 맡기는 편.
어, 어, 음,
<laughs> 미용실에서도 맡기고 <laughs> 병원에서도 맡기고 모든 걸 다.
맞아. 어련히, 어련히 잘 해주실 겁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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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낙 또 원장쌤 스타일이 그냥 뭐 지켜보죠 뭐.
응, 맞아.
그리고 물론 제 상태가 이렇게 물리적으로 뭐 큰 이벤트가 없었으니까 그럴 수도 있고, 만약에 뭐 유도분만 중에 어 정말 뭐 권유를 한다 하면 저는 제왕을 할 것 같고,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서.
응, 맞아. 응, 맞아요.
왜냐면 지금까지 그런 말씀을 전혀 아무것도 안 하셨기 때문에.
응. 내일은, 어, 아침에 아홉 시 반까지
응. 아홉 시 반까지 병원에 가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뭐 진료를 보고, 진료를 본 다음 뭐 조금 뭐 준비가 돼서 가서 뭐 촉진제를 맞을 거고, 뭐 이제 그 이후의 일은 또 그때 알겠죠?
병원에 가서, 어, 진, 검진 같은 거 하고, 음, 그죠. 음, 어, 어, 얼마나 정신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기록을 잘 해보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우리 돌아올 땐 셋이서.
셋이
<laughs> 갈 땐 둘이지만 올 땐 셋입니다. 화이팅! 힘! <laughs> 힘을 내보아요.
아니, 나올 기미가 없냐. <laughs> 입에서는 유도한다고. 유도.
락 페스티벌.
분만도 딱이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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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깨물지 마.
아니야.
그래, 보다.
울다 웃다가.
눈물 좀 닦아.
응.
종교를 한 종교 있는지 물어보시길래 난 종교 있으면 뭐 혜택이 있나 싶어가지고 <laughs> 종교 물어보고 앞에 아파.
불교 찬스.
그 와중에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관장약 들어가고 있는데 혹시 종교가 있으면 뭐가 있나요? <laughs> 앞에 아파.
오, 수축이 올라갔어. 사십까지.
근데 이게 웃어서 그런가?
아, 제기가 웃어서 그런가 봐.
어.
떨어, 뚝 떨어져.
옛날에는 그 종교에 따라서 뭐 혈액을 남의 걸 뭐 안 받거나 어, 그런 그런 가이드라인이 있었다고 해서 아, 무교예요.
아, 맞아, 맞아. 기독교. 배 안 고파.
응. 솔직히 여기 있으면 점심 어떻게 먹어?
점심 이따가 먹어야지 뭐. 족지인지.
응,
어? 여기 뭐야?
아,
이제 들어갔어.
이건 뭐야?
시간당 이십 밀리리터. 이제 들어가는 거야.
오래 걸리겠지.
그치. 이십 밀리리터.
웃기지 마봐.
알았어.
나 지금 아랫배가 땡겨 지금 바짝 웃어가지고.
팔십, 아까 구십까지 올라왔어.
늑골이 답답해.
등골이
여기까지 뭉치니까.
긁어줄까?
왜 긁어? 웃기지 마.
알겠. 머리를 좀 풀어주면은 아니 심하려나?
응.
응.
또 되게 따숩네.
응.
몸은 춥진 않은데 이가 떨려.
일단
어,
이거 그래도 또띠아 덮으니까 좀 괜찮지.
어. 이러는데도 배가 고프다. 진짜로.
배가.
정신없어.
네.
알았네.
네.
일단은 이십, 아, 잠깐만.
배고픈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어쩔 수 없어요. 좀 참으셔야 돼요.
네. 여기
어, 발은 안 아파. 배가 아파. 이 밀리미터 들어갔다고?
이 밀리미터. 그럼 진짜 삐약이 눈, 눈곱만큼 들어간 게.
근데 그거 들어갔는데 배뭉침이 심해졌잖아.
그러니까 아니 갑자기 막 태동이 뚝 떨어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갑자기 오신 거야.
밖에.
뭉치는 거는 계속 뭉치게 계속 올라갔는데 태동이 원래는 넣기 전에는 한 백삼십에서 백오십 사이에서 계속 이랬었거든.
어. 아, 어,
근데 그거 넣으니까 갑자기 칠십 막 이렇게 뚝 떨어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선생님들이 갑자기 막 오신 거야.
아, 어. 근데 심장은 엄청 빨리 뛰.
뭐 이백까지 또 올라갔다가 백팔십 됐다가 막 애가 막 심장이 막 계속 뛰는 거지.
어. 아, 그리고 그 전에 왜 웃겼지? 아무튼 제기 보고 너무 웃겼어.
아니 그거였어. 그래서 내가 백삼십이요 이랬는데 어 아니 또 물어보는 거예요.
으, 으, 어.
난 못 들은 줄 알고 백삼십오요 지금 숫자로 또 얘기했거든.
어.
근데 보호자분 말고 이래서 어 죄송합니다 이랬더니 거기서
근데 우리 되게 심각한 상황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애기가 심장이 똑 떨어져서. 아 네네 지금 올라갈까요? 네.
자, 우리 아가 지금 체지방 좀 많아서.
음, 아이고.
<laughs> 음, 약간 체온 유지 때문에 제가 옷은 다 안 벗길게요, 아버님.
네.
음, 어, 잠깐만 아빠한테 손 보여드리려고.
어, 어, 네.
음, 우리 아가 손가락 다섯 개 다 확인되고요.
네.
저희가 인식밴드는 아버님 손이랑 발이랑 네 군데 다 붙여 있어요. 제가 발에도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네.
우리 아가 발가락도 확인해 드릴게요. 지금 현재 상으로는 특별하게 보이거나 하는 건 없는데 나중에 나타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예.
네. 네.
애기는 지금 들어가서 좀 따뜻한 곳에서 체온 유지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자.
안녕.
음, 다 찍으셨어요?
어, 네네네.
네. <laughs> 아까 들어갈게요, 그러면.
네, 감사합니다.
예, 어디 가세요? 네.
네.
아유, 그래, 잘하셨어.
어,
애기가 엄청 커, 엄마.
삼 점 육팔?
어.
어, <laughs> 그러니.
아, 배 아파. 엄마 웃지 마, 배 아파.
컸어. 어,
아, 아니, 웃어도 안 되고 울면 안 돼.
울면 안 된대.
그래, 배 아파서 안 돼. 애기 얼마나 욕봤어.
벌써. 근데 수술한 지 한 이십 분 만에 애가 나왔었어. 근데 애가 커가지고 나오, 그 떼어냈는데 너무 시원했어.
그러니까. 어, 어, 그랬어?
<laughs> 어,
애기도 다 건강하대요.
어, 아무 이상 없지?
네,
손가락, 발가락도 다 봤어?
어.
네.
아까 방금 가서 그거 보고 왔어.
엄마 금강경 들여놓고 북쪽에다 절하고 있어, 너랑 애기랑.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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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배 아파. 아우. 아, 오. 아우. 이제 그거 꺼, 엄마.
뭐, 금강, 아이, 그, 매,
아, 어.
너 안 아플 때까지 엄마가 이제 절이라도 해야지.
으.
할 수 있는 게 그런 거지. 아무튼 수고했어.
어, 이따 저녁 때 전화할게.
어, 엄마 그냥, 어, 엄마 애 타서 죽는 줄 알았네.
어,
아이고, 네 얼굴도 안 보이고 애기 얼굴도 안 보여서 그냥.
음.
아, 나는 지금 엄마랑 통화하니까 너무 배가 터질 것 같다. 너무 웃겨가지고.
그래, 얼른 끊어.
응, 저녁 때 아빠 오면 또 전화할게.
어, 아가, 얼른 들어가.
네, 이따 또 전화 드릴게요.
어, 고마워.
네.
아, 음.
어, 엄마?
어, 애기는 건강하고만 목소리 들은 게.
네.
어.
응, 응.
애기가 다 큰 애 같아요.
그니까.
<laughs>
아이고, 애썼다.
네.
아유, 참말로. 어쩜 이렇게 피부도 뽀얘갖고 잘생겼냐. 참.
예쁘지?
한 달 큰 애기 같아.
<laughs> 맞아요.
그니까.
참나.
다 커서 나와가지고.
키도 이쁘게 생기고.
<laughs>
어,
배는 안 아파?
네, 좀 아픈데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어떻게 할 수 없이 참아야지.
네.
그리고 병- 아프면 아프다고 병원에 얘기하면 뭐 주사 있다고더만.
아, 네.
그거 해줬어.
그거. 네.
어, 잘했어.
어,
그러면 그래요, 얼른 회복을 빨리 하면 좋겠다.
네.
어,
그래요, 애썼다.
어, 어.
네.
얼굴이 부어갖고 눈물이 푹 나와서 혼난다.
<laughs>
엄마한테랑 전화했어?
음, 방금 전화 드렸어.
네.
응, 그 목소리 전해주고. 그래요?
음, 알겠어요. <laughs> 고생했어요.
고생했다. 내일은 조금 더,
덜 아프기를.
더 아프겠지만 움직일 수 있어 좋네요.
음, 잘 자요, 내 사랑.
잘 자요. 내 사랑.
내 사랑.